보험 상품 자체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요즘 분들은 적어도 보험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한 번이라도 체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 분들은 아니라고 하실 겁니다. 그럼 보험 리모델링 왜 필요할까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보험은 무형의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문제가 터져서 내가 보험을 찾는 순간이 아닌 이상 내 보험이 제대로 된 것인지 아닌 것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핸드폰이나 TV, 기타 가전제품 등등 이렇게 눈에 보이는 상품들은 어디 하자가 생기면 교체를 하거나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다른 것으로 바꿔야겠다라는 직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한 것처럼 보험은 무형의 상품이라 한눈에 파악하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럼 보험 리모델링이 필요한 경우가 어떤 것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입니다. 내가 느끼기에 보험료가 과해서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입니다. 보험료가 과하다 생각이 드시면 줄이셔야 하는데 줄이시면 괜히 손해볼 것 같아 이도저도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과감하게 줄이셔야 합니다. 무작정 많이 드는 것보다 나에게 필요한 한두 개 정도만 잘 유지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너무 좁은 보장 범위예요. 보험이라는 것은 내가 낸 금액에서 최대한 보장받을 수 있냐, 이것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확인하시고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리모델링 반드시 고려해보세요. 세 번째, 상품에 대한 이해도가 없거나 가입한 지 너무 오래된 경우입니다. 보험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형의 상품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입한 게 최소 어떤 상품인지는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 이해도가 없거나 너무 오래전에 가입을 하셨다면 역시 리모델링 보장 분석을 해보셔야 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는 분들은 댓글에 오픈 채팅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